이전에 거는 저기 그냥 건너뛰자.
네.
아, 뭐 이 정도는 너희들이 알아서 할 수 있겠지, 그지?
네.
아, 그래, 씩씩하다, 얘들아. 이 문제 뭐야?
여기서
이 문제는 정석 연습 문제인데 7-2번 문제야. 7-2번. 그냥 이거만 풀고 이번 7단원 그냥 건너뛰자 대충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우리는.
네. 아, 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
그러시네.
자, 어떻게 풀어지려고? 까먹은 것 같아. 자, 뭐야? 응? 자, X는 한쪽으로 몰자. 마우스. 네, 점수 끝. 했더니 이제 되네, 이게. 플러스 가우스 X. 마이너스 2. 자, 이거 무슨 수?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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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정수. 이거 무슨 수? 이거 무슨 수? 그러므로 X도? 그러므로? <laughs> X는 가우스, 정수니까 가우스 X와 서로
아, 같다.
없어집니다. 가우스 X, 가우스 3분의 X 플러스 2의 값이 얼마야? 2가 나온다. 그 2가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얘의 값을 보면은 3분의 X 플러스 2의 값을 보면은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다. 6, 이렇게 X 플러스 2. 그 다음에 9 빼기 2 하니까 얼마? 4. X 7.
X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정수값이라 했지? 정수니까 4, 5, 6 끝입니다.
4, 5, 6.
16,
왜 이렇게 빠르게 푸세요?
300,
보이는 걸 어떻게 하라고 나오고.
보시겠다.
여기까지 좀 고통스러워지네. 나도 고통스러워지네.
솔직히, 솔직히 수학 잘하면 모든 게 다 행복하지 않아요?
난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는데 내가 처음에 초보였을 때 있지. 중학교 2학년 남매를 가르쳤거든. 오빠, 동생. 중학생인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최상위 수학을 하고 있었거든. 그랬더니 걔네가 선생님 가르치는 애들이 6명밖에 없었어. 그래서 한 달 월급이 걔네들 수강, 명수를 많이 가르치면 이제 월급이 많은 거고 적게 가르치면 적은 건데 한 달 월급이 25만 원이더라고. <laughs> 그 6명만 가르치니까.
6명이라도 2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만약 10명이라고 치면 너희들 수강료 얼마 내는지 아니?
저희 한 달에 50만 원,
50만 원이죠. 50만 원이면 10명, 10명, 50.
56만 8천 원 내는데.
500만.
아니, 근데 50만 원이라고 치자 계산하기 편하게. 그럼 30%가 얼마야? 30%. 그럼 뭐 15만 원인가? 15만 원?
네.
150이네, 그지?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안 되는 돈을 받고, 그러니까 한 30개밖에 받고 있던 거지.
그때는 그죠?
지금은
근데 걔네들이 떨어져 나가면 안 돼, 나는.
아, 그럼 이제 수업이
근데 걔네가 뭐라는 선생님 못 가르친 것 같아. 초보 같아. 처음 수학 같지. 초보가 최상위 수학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순열조합 있잖아. 경우의 수 저기 나오는 거. 그거를 내가 책을 읽어줬거든. <laughs> 최상위 수학 책을 읽어줬어. 그랬더니 애들이 저 선생님 초보 같아. 그래서 걔네 둘이 그만뒀어. 근데 4명 남았어. <laughs> 그랬더니 월급이 10만 원이야. 월급이. 잘 붙으면 50만 원 나가야 돼. <laughs> 그때 그 기억이 아직도 있나. 그래서 하도 열받아갖고 이제 집에 와갖고 공부하기 시작을 하는데 최상위 수학을 진짜 그 순열 조합을 진짜 확 통책을 들춰보고 나서 다 풀어냈어. 그 다음에 저기 12시에 출근해갖고 밤 12시까지 근무를 했는데 그 몇 시간이야? 12시간을 계속 수학 문제만 풀었어.
저희 지금 15시간에 계속 수학 문제.
인근에 있는 중학교 문제를, 기출 문제를 5년치를 다 풀었어. 근데 흐름이 보여. 흐름이 보여. 그 학교 이 근방에 있는 저기 그 학원 근방에 있는 학교에 문제 유형이 보여 이제. 그렇게 많이 푸는 거야. 몇 달 동안 그렇게 풀었거든. 12시간 동안. 그래서
저희 학교도 다 해주시면 안 돼요?
난 이제 딱 보면 알지. 아, 그리고 너희들한테는 유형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든 간에 이거 이런 거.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든 풀 수 있는 그런 노하우, 저기 스킬을 알려줘야지 선생님이. 너희가 강남에 있는 중학교를 다니건, 너희가 분당에 있는 중학교를 다니건, 수원에 있는 중학교를 다니건, 어렵게 내는 학교건 저기 쉽게 내는 학교건 다 풀릴 수 있는 그런 걸 알려줄 거야. 자, 다 됐지?
네.
네.
자, 2차 방정식의 판별식으로 넘어가자. 판별식 설명했던 거 기억나지, 얘들아?
네.
b제곱 마이너스 4ac b까지 그랬던 거 기억나지?
네.
그래서 너희들 2차 부등식까지 했던 거 기억나지?
네.
자, 이렇게 돼갖고 우리가 알파, 베타, 판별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이니까 0보다 크다 이렇게 됐던 거잖아, 그지? 자, 이때 fx가 하나 질문할게. Fx가 0보다 커. 이온이 x가 어디 있어? 오른쪽에 나지 않았냐?
그러네.
저 배가 안 좋아요. 죄송해요. 커피 너무 때려 부어가지고.
나도 배가 안 좋아.
근데 이 정도면 마른 비만 아니에요?
아, 나 이거
말랐는데 배만 나오셨는데?
운동해보시는 게
운동? 나 운동은 진짜 싫은 것 같아. 나 운동하다가 진짜 나 막 쓰러질 것 같아. 이원이 빨리, 어?
X가
그 바깥쪽 그래서. 바깥쪽. 크니까 우선 노를 했어.
그 위에 X축보다 위에 놓고.
아니 크니까 저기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다 컸어. 아니 내가 얘기 안 해줬니?
그 해줬는데.
그랬잖아. 아가 때, 아가 때.
생각이 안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들처럼 이제 컸어. 동생이랑 막 싸우고 냉장고 뒤집어 엎고 막 밀가루 다 뿌려놨다. 지금 엄마가 딱 들어서 어떻게 해? 밖에 영하 20도라도 나가놀아 이 새끼들아. 그러겠지. 근데 아가들이 막 냉장고 쓸어 들고 막 이러고 놀았다. 그럼 엄마가 나가 놀아. 그러면 애들 죽잖아.
네.
작으니까 어디서 놀아야 돼?
안에서.
안에서. 크면 어디서 놀아?
그래서
밖에서 놀아. 그러니까 크잖아.
맨날.
알파 베타 어디? 바깥쪽.
아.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으면 어느 쪽?
아니.
안쪽. 이게 모든 함수 부등식에 나타나는 성질이야. 그건 꼭 알아두라고. 안쪽 바깥쪽은 이렇게. 크면 바깥쪽, 작으면 안쪽. 꼭 알아두라고. 다 나와 이거 어디든. 알아서?
네.
한 번씩 쓸 거야 이제. 125쪽.
근데 아니.
응. 아니. 밖에.
애기들이 냉장고를
아, 그건 상상해봐, 너희들이.
지금 저희 나이도 못 없지 않아요?
이원이는 엎을 수 있을 거야.
세대시 다시 바뀌었어.
그지, 이원아? 서로 다른 말은 안 해도 돼. 두 실근. 요것만 잡아내면 중근 나오는 거, 그다음 허근 나오는 건 반대. 그지, 반대. 여집합. 그 다음에 그 중근 갖는 거는 경계. 이해되지? 그러면 일단 얘가 무슨 1차 방정식으로 나와 있어? 말이 있어 없어?
2차 방정식 나와 있죠.
2차 방정식으로 말이 있기 때문에 m은 뭐가 되면 마이너스 4가 되면 안 된다는 거 꼼꼼하게 챙겨두고 2차 방정식은 말이 없으면 m은 굳이 마이너스 4가 되지 않아.
마이너스 4.
돼도 상관이 없는 거야. 자, 일단은 그럼 판별식을 썼을 때 b prime 제곱이니까 얼마가 돼? m제곱 마이너스 a m 플러스 4 c 2는 얼마가 되는 거냐? 이게 0보다 커야 되는 거지, 그지? 서로 다른 수식을 가지려면 m제곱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8이 0보다 크다. 그러면 자, m 마이너스 4 m 플러스 2가 0보다 커. 안쪽이 됐어, 바깥쪽이 됐어?
바깥쪽.
바깥쪽이 됐잖아. 이거 안에서 놀면 안 돼. 마이너스 2보다는 어때?
작고.
작고 4보다는 어때?
크고.
크다. 이렇게 되는데 뭘 파버려야 돼? 마이너스 4 없애버려야 돼. 없애버려야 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요 영역과 요 영역과 요 영역이 답이 되는 거야.
더 헷갈려.
뭐 헷갈려, 이거. 안 헷갈려. 야, 그러면 m 값은 뭐보다는 작아야 돼? 마이너스 4보다는 작고. 그 다음 m 값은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작아? 마이너스 2보다는 작고, m 값은 뭐보다 커?
마이너스 2.
4보다 커. 끝. 이게 실근을 가진 조건이 된다. 그 다음에 여기가 경계지, 여기가.
네.
M 값은 마이너스 2 또는 4를 가졌을 때 무슨 근을 갖는다?
허근.
중근을 갖는다.
왜요?
중근 0이 되는 지점이잖아. 중근이지. 그 다음에
와,
허근은 그러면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을 때 허근을 갖겠지. 얘들이 끝. 다 했어. 난 이제 할 거 다 했어. 1번이면 니들은 풀어. 난 놀 거야. 자, 산뜻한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자. B제곱 마이너스 4 A B제곱 C제곱.
이거 몇 번이죠?
이지 뭔지 모르지.
몇 번이죠?
이거 8-2번이잖아.
8-2번.
여기 써달라는 소리구만.
어, 영상 보는데 모를까 봐.
오, 추워.
그렇지, 맞아.
하네. 아.
내가 그래서 그런 거야. 나도 너가 그렇게 챙기는 걸 알기 때문에.
<laughs>
맞네.
근데 그거 전개하는 거 맞아?
아, 전개 안 하고 그냥 판별식을 쓴 거잖아, 이게.
네.
왜?
거기서 전개를 했어.
응?
왜 정경?
아니, 근데 잘 보니까,
어, 합차네?
그냥 합차가 돼버리네, 이거.
어?
왜 내 얼굴 보니까 풀이가 생각이 나냐?
아니, 이상하게.
그래서 내 사진 찍고 싶어?
네.
아, 널 또 왜 껴?
진짜 미치겠네.
이거 마이너스잖아, 이거. 이게 왜 뜨문뜨문 웃어? 웃으려면 세게 웃던가.
일 교수님 떠나볼 수 있는데 괜찮아요?
응.
그냥 이러시는 거잖아요.
아, 그거?
아, 아.
아, 그러면 뭐, 내가 학원 차리지 뭐.
오,
제가 갈게요. 그리고
안 오시길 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완전 제곱이잖아, 이거.
또 합차.
또 인수분해 또 돼, 이거.
우와.
별로다. 저 C라 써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근데 그것도 합차 아니에요?
또 합차잖아, 이거 또. 내가 그래서 합차 두 번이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우와.
자꾸 했던 말 또 하게. 자, 그러면 B 플러스 C 플러스 A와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B 마이너스 C 플러스 A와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어.
음.
그런데 얘가 뭐야, 이거?
제곱제곱이.
삼각형이라고 했어, 삼각형. 삼각형, 그지? 그러면 얘는 절대로 0이건 이건 무조건 양수지, 이거.
그거, 네.
네.
얘도 무조건 양수지, 이거.
네.
얘 무조건 양수지, 이거.
아, 다 양수예요?
근데 마지막에 음수,
아니, 맨 마지막에 음수지, 이게.
왜요?
그래서,
두 변을 빼버리잖아, 두 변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좀
삼각형의 성립 조건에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 항상 크다라고 그랬잖아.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저건 음수지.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음수가 됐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허근.
네.
어때? 마음에 들어? 이런 걸 가지고 와와 그러고. 아주 나중에 뭐 수원 들어가고 무조건 들어가고 아주 좋아하겠구나 이거.
근데 한 번 그 유형을 보면 딱 풀이 방법이 떠올리려면 그 유형 몇 문제 정도? <laughs> 딱 그 유형은 몇 문제 정도 풀어봐야 될까요?
아니 뭐 나이가 들면 돼.
음?
많이. 아, 근데
근데 선생님은 많이 안 드셨잖아요.
와, 여기서
근데
아,
와.
이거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고맙다 어쨌든.
그러면 교사 생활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와, 한 살 때부터 <laughs>
우리 그런 건 이제 생각하지 말자. 그런 거는 이제 공부하는데 방해가 되는 거니까.
되게 좋아하신 건 누구였다. 네, 너무 빨라요, 진도가.
와, 저
아니 선생님이 순회 있을 때 어떤 수학 선생님 그럴 때 너희 수학 선생님 미쳤구나.
왜요?
왜요?
진도 너무 빠르다.
와,
지금 너무 느리다고 하는데.
자, x제곱 이것이 중근을 한다. 누구의 값에 관계없이 k 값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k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라 이 소리야.
예.
그래서 k의 계수들이 전부 다 뭐가 되게?
0이 되게.
그래서 여기다 이게 0이 됐다. 이게 0이 됐다. k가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도 다 그냥 성립하는 거잖아, 그지?
예.
그치? 이게 얘들아 이해되니 안 되니?
돼요.
또 어디 봐? 아래 봐? 여기 설명하는데 아래를 봐? 아니 엄마한테 일러 해야 안 되겠다. 자, 판별식 보시면 k-a의 제곱 마이너스 a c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0이 되지 중근이니까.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이다. 없어지고, 그지? 그러면 k가 하나밖에 없네? a는 무조건 뭐야?
0,
0이야. 0, 0 이거 없어지고. b는 무조건 뭐야? 1. 끝.
0,
자, 다음 보세요. 다음 보세요. 이거 쉽잖아, 그지?
네.
다음 문제는 x에 관한 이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괄호치고 p 플러스 2 루트 2x 플러스 q 플러스 4 루트 2는 0이 서로 다른 두 근이 서로 같을 때 중근이라는 얘기잖아. 그치, 중근. 그럼 x의 계수가 얼마야? P 플러스 2 루트 2의 전체 뭐야? b제곱 마이너스 4 a가 얼마야? 1 c가 누구야? Q 플러스 4 루트 2. 그랬을 때 중근이다. 같은 근이다. 그러니까 중근이지 이게. 유리수 PQ. 유리수 PQ. 무리식 상등이다. 무리식 상등. 복소 상등이 아니라 무리식 상등. 유리수와 무리수를 구분한다고.
P제곱 하나써 플러스 얼마?
4
4Q 루트 2.
4 4P
루트
아, Q구나.
루트 2 플러스 8. 그치? 이거 누가 여기다 썼어? <laughs> 마이너스 16 루트 2지.
네.
이것이 0이 돼야 되는 거잖아, 중근. 그지? 그럼 요거가 0이어야지. 그러니까 P는 얼마가 되면 돼?
4
마이너스 4.
마사.
그냥 4.
4야지, 4.
어?
두 개 더해 0이 되잖아.
아.
아,
4, 4는 얼마? 16 마이너스 4Q가 얼마?
6.
0. 4Q는 16.
아, 8 플러스 8도 있어요.
어?
플러스 8도 있어요.
플러스 8도 있냐? 8 4 그러면 얼마?
24.
14는 0이지, 그지? 그러니까 Q는 얼마?
6.
6. 6, 그렇지. 아, 그게 8이라고 했었어, 내가. 그만 됐어, 넘어가자. 3번, 4번 빨리 풀어. 선생님 화났어.
대화가
시끄러워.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 여기 진도 너무 빨리 나가는 거.
너무 힘들어요.
X만은 2차 방정식 5x 마이너스 12ax 플러스 9a제곱 마이너스 6x. 뭐야, 6x 왜 뒤에다 써? 안 되고 5랑 9랑 묶어줘야 되겠다. 조심해라. 실수 a에 각각 그 실근을 구해라. 실수 a 값? 실수 a 값? 뭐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이렇게 실수 a 값이 나왔다는 건 뭔가의 제곱이 나왔다는 얘기야. 뭔가 제곱이. 그래서 실수의 성질. 실근을 간다 그랬으니까 이것이 0보다 어떠해야 돼? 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지? 실근이니까. 시원해. 시원해. 5x의 제곱. 아, 여기 암마가 있던데, 그지? 암마원.
엄마요?
응.
아, 아, 아.
아, 언젠가 가봐야지. 이렇게. P prime 제곱하면 얼마야? 9, 가로치고 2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 5 c 9a 제곱 플러스 9 0.
제곱.
크고 나온다, 이렇게. 이해되지, 얘들아? 자, 그러면 2는 4, 4, 9, 36 a 제곱.
9 9 지우면.
그렇지. 야, 이게 좋은 방법이구나, 이게. 이렇게 생각을 못했을까? 4a 제곱. 고마워.
네.
플러스 1, 마이너스 5의 제곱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으네. 빼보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고 플러스 4a 마이너스 4 0보다 크거나 같네. 마이너스 곱해버리니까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네. 그럼 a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네. 이걸 만족시키는 실수값은 a는 얼마?
와,
a는 2다.
와우.
너무
그러니까 2 집어넣으면 빠르나?
되게 되게 빨리 풀리네요.
그 소리였어?
네.
아, 이제 시작이에요.
열심히 하라는 중이라고 몇번 누누이 얘기를 하잖아.
이제 시작인데.
5x 있고, 그다음에 이 마이너스 24x제 마이너스 6x가 되고 플러스 4, 9, 36 플러스 9는 0이지. 이거. 5x의 제곱 마이너스 30x네 플러스 45는 0이네. x제곱이네. 마이너스 6x네 플러스 9네 0. x는 얼마?
3.
3. 끝. 됐나? 민경이도 이해됐지?
이게 안 된다면 어떡해요?
민경이 안 된다면 벌을 줘야 돼.
너무하네, 쌤.
그래? 민경아 미안해. 장난이었어.
민경이 여행 가서 언급만 되고.
플러스 2는 0이다. 실근을 가지기 위한 조건으로 실근을 구하라. 이렇게 없고.
이제 다, 여기 너무 아프신 것 같아요.
여기는 안 아픈데 귀가 아파.
여기 되게 빨가신데.
여기 자꾸 눌려서. 자, 2차 방정식이라는 말 나와 있지?
네.
그치? 그러니까 얘가 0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치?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이 되면 안 된다. 즉, A와 B가 둘 다 0이어서는 안 된다.
영이 아니다.
이건 같아도 되는데 0이 돼서는 안 된다. 이거지. 같아도 되는 거야. 둘 다 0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 저게 0이잖아. 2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위배가 되지. 제곱제곱의 합이니까. 무슨 소리야 너? 짜증나. B prime 제곱하는 거 얼마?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C2가 이게 무슨 그림이래 이게?
실근 그냥.
실근 0보다 크거나 같다. 이해되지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B 마이너스 B제곱 되지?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지? 0보다 작거나 같네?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네? 이걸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A는 뭐다?
끝. 자, 요 조건하고요. 요 조건 둘 중에 하나 쓰고요. 요거 쓰는데, 만 나. 자꾸 떨어지지. 다 풀었네?
실근을 구하여라.
그 실근을 구하래? A는 B 같다라구나. 그럼 얼마야? 2a 제곱이냐? x제곱 플러스 4ax 플러스 2는 0. 2를 나눠주니까 a제곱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1은 0이잖아 이거. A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은 0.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1 끝. 그때 실근은 마이너스 a분의 1. 예, 됐나요?
네.
학생들 재밌죠?
네.
약간
먹고
자, 를 보면은 XY가 한 개뿐이래. X에서 내림차순 했을 때 그게 무슨 근을 가져요? 하나라 했으니까.
중문
등근, 그렇지. 2x제곱, xx제곱, xa제곱.
5 2
플러스 2로 묶어주고, y 묶이고, 플러스 k 묶이고, x 이렇게 되고, 플러스 y제곱, 플러스 ky, 플러스 y, 플러스 5는 0이 되겠지, 이거.
네.
이것도 묶어주자. 귀찮으니까. K 플러스 1. Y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치? 그러면 B prime 제곱하니까 얼마야? Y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A, 2. C가 누구야? Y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에 Y 플러스 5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이것이 뭐다? 0이다. 이해되지? Y 제곱 마이너스 2KY 플러스 K 제곱
네 플러스
플러스잖아, 플러스. 이거 뭐래? 짜증나. 2y제곱 미안해. 마이너스 2 괄호치고 K 플러스 1에 Y가 돼버리고 마이너스 12 0이지, 그지? 이거.
네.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요거 요거 묶인다, 그지? 또 묶인다. 없어지니 저거?
네.
마이너스 2y만 남는 거 아니야?
오.
그지? 마이너스 2y 남지? 이거 이거 없어지고 썼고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0은 0 마이너스 곱해줄게. Y 마이너스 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k제곱 투원 마이너스
마이너스 K 제곱 아니에요?
마이너스.
요거 플러스 0 이렇게, 그지? 안 가고 이렇게 되지, 그지?
네.
근데 여기 2를 왜 없앴어?
어쩐지.
아, 가끔씩 이런 실수도 할 수가 있지. B prime 제곱, 야, 또 y가 몇 개야?
두, 아, 3분,
한 개 풀이 같은 게 이것도 무슨 식이 돼야 돼?
3, 8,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니까 판별식이 0이 돼야지. 그지? B prime 제곱하니까 1. 마이너스 A가 1이고 C가 누구야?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0이잖아. 그지? 이게 0이라고 또. 그러니까 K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9는 0이지. 그지?
아,
그러니까 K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3. 끝. 됐나요?
근데 무서워.
무서워.
되지, 그지?
난 쌤도 무서워.
내가? 이 자식 좀 왜 저래?
제일 두려운 뭐냐.
자, 아니야. 완전 제곱식이라는 했지, 얘가. 그지?
네.
그러면 B prime 제곱이니까 얼마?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가 3이고 그래가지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뭐가 돼야 돼, 이게? 0이 돼야 되는 거지, 이거? 맞지, 그지? X가 3차식에서 완전 제곱식과 삼각형 3배 내기를 돼. 삼각형 어떤 삼각형인가 물어봤잖아, 그지? 이거 전개했을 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가 몇 개 있어?
두 개씩 다.
두 개씩 세 개를 빼버리니까 하나씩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지?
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는 0이 된다는 얘기잖아, 이게.
A제곱 플러스
그지?
저 2분의
양?
2분의 1.
2분의 1 A 마이너스
아니, 왜 2분의 1이야? 2를 곱해야지.
아니, 저거 2분의 1로 해.
2분의 1로 묶일 수 있잖아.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하면
B 마이너스
2를 곱해줘야지, 2를.
그래요?
그럼 정삼각형.
2를 곱해줘야지. 2a제곱 플러스 2b의 제곱 플러스 2c의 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는 0이 되는 거잖아, 2를 곱해서.
CA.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 이거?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전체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은 0이 돼버리니까 A와 B와 C가 다 어떨 때야?
아,
그렇지. 그러니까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
끝. 2 곱해줘야 돼. 앞으로 2분의 1 빼는 것 때문에 그랬잖아. 너. 방정식일 때는 2를 곱해주는 거야.
아,
근데 빼도 괜찮잖아요.
2분의 1을?
아, 2분의 1 앞에 붙고 A 마이너스
그 공식 있잖아, 공식.
근데 이건 방정식이잖아. 그냥 2를 곱해주는 거지.
네.
<laughs> 이거 이렇게 좋아하지. 이거는 왜? 아, 멈춰야지, 이거.